안녕하십니까, 시사뉴스입니다. 롯데의 갑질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롯데의 삼겹살 갑질 논란으로 한때 네이버 다음에서 실시간 검색 일 위를 차지했던 육가공 협력업체 신화. 이 중소기업은 롯데마트의 각종 행사 때마다 삼겹살을 정상가에서 최대 반값으로 납품해 백억 원이 넘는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롯데로부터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논란의 핵심은 롯데마트가 파트너사인 신화에 원가 보전을 약속하며 행사 때마다 원가 이하로 삼겹살 납품을 강요했는가, 물류 배송비 등을 업체 측에 부담했는가에 있습니다. 이 회사의 윤영철 사장에 따르면 롯데마트는 행사 때마다 신화로부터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 즉 최대 반값의 삼겹살을 납품받았고 물류비와 고기를 썰고 포장 납품할 때 발생하는 세절비마저 부담시켰습니다. 게다가 롯데카드 등 특정 카드를 썼을 경우 발생하는 카드 판촉 비용 오십 퍼센트를 신화에 전가했고 최근 말썽을 빚고 있는 데이몬 수수료도 납품 대금에 포함해 일 점 일 퍼센트를 차감했습니다. 롯데마트는 납품 운송비마저 협력업체에 물리도록 한 데다 그 가격도 수배로 챙겼습니다. 일반 택배비는 한 박스당 천 원이면 됩니다. 상하기 쉬운 삼겹살인 것을 감안해 냉동탑차가 동원돼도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서 해결 가능합니다. 윤 사장은 롯데는 오산센터와 용인센터로부터 납품을 받을 때마다 지점이 많아서 물류비가 더 들어간다고 말했다며 이를 빌미로 성수기 동안 한 박스당 삼만 육천 원을 걷어들였다고 설명한 뒤 이 같은 롯데의 유통구조는 모순된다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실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업체 관계자의 말도 일정 부분은 일치했습니다. 한 대형마트 임원은 우리뿐만 아니라 선진 유통업체들도 물류비는 일정 부분 납품업체와 같이 분담하고 있다며 물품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물류비 부담 십 퍼센트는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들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의구심이 드는 부분은 물류비 부담 발생 시점. 제품이 물류센터에 입고되고 검수 절차가 끝나고 계산서가 발행되는 순간부터는 롯데 측의 소유가 된다고 합니다. 즉 이후의 배송비는 롯데 측의 책임인 것입니다. 윤 사장은 그런데 롯데마트는 물류센터에서 각 지점으로 배달되는 비용마저 신화에 부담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표준계약서는 납품이 확정되는 시점을 납품업자의 납품 물량 관련 검수 절차가 완료된 시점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신화는 이 사건을 공정거래위원회 산하 공정거래조정원에 이천십오 년 팔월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조정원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납품단가 결정 관련 금액 구억 육천칠백만 원, 물류비용 삼십일억 육천삼백만 원, 데이몬 수수료 팔천이백만 원, 세절 및 포장 작업 등 관련 비용 육억 오백만 원 등 롯데마트가 신화에 사십팔억 천칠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롯데마트는 이에 대해 수락할 수 없다는 입장을 강력하게 밝혔습니다. 조정 절차에 문제가 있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롯데마트 관계자는 조정원의 조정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조정 절차에서 롯데마트뿐만 아니라 경쟁 유통업체 관계자도 빠졌기 때문이다라며 공정한 절차로 지급 결정을 한 것인지에 이의를 제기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공정위 담당 부서인 서울사무소는 지난 사월 말 롯데마트와 신화의 사건 조사를 완료해 심판 절차를 담당하는 심판관리관실에 사건을 넘겼습니다. 신화 사건은 팔월 말 열릴 개별 사건에 대해 제재 여부 결정 심판인 전원회의의 안건으로 상정된 상태인데요. 현재 롯데와 신화 양측의 진실 공방은 한치의 양보 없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신화는 롯데의 주장을 전면 부인하면서 입증할 자신이 있다고 하는데요. 시사뉴스는 거대 기업의 이익을 앞세워 중소상인에게 피해를 더하는 이번 사안에 대해 주목하고 보이는 사실 뒤에 있는 감춰진 진실을 발굴하고 해법을 모색한다는 본연의 사명을 위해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후속 보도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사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